안녕하세요. 제이리무진 평택점입니다. 이번에 보여드릴 차량은 현대자동차 스타리아 라운지 구 인승 차량이고요. 작업은 모빌하임 바닥 삼 열 사 열 리클라이닝 메이튼 사이드 스텝을 작업했습니다. 바닥 먼저 보여드릴게요. 바닥은 지금 모빌하임 피 투 제품의 라떼 브라운 색상으로 작업을 진행했고요. 운전석 쪽에 이렇게 매트고리 다 살렸고요. 그 다음에 이제 운전석 쪽 이 열, 이 열도 이렇게 시공이 되어 있고, 자, 삼 열도 이렇게 꼼꼼하게 시공이 잘 되어 있습니다. 뒤쪽에서 한번 볼까요? 자, 사 열 뒤쪽 이렇게 되어 있고, 삼 열과 사 열 legroom 이렇게 되어 있고요. 그 다음에 조수석 삼 열, 조수석 삼 열도 이렇게 시공이 되어 있고, 조수석 이 열, 그 다음에 조수석, 조수석 역시 매트고리 이렇게 살렸고요. 어, 그 다음에 이제 리클라이닝 작업한 걸 보여드릴게요. 자, 삼 열하고 사 열 리클라이닝 작업한 상태입니다. 지금 전부 다 뒤로 넘긴 상태고요. 시트가 거의 백팔십 도로 넘어가지만 이제 여기 턱이 많이 져요. 이렇게 턱이 많이 지기 때문에 차박을 하실 때는 이제 여기다 뭘 까셔서 평평하게 만들어야 차박을 그나마 좀 편하게 즐기실 수 있을 것 같아요. 사 열 시트 역시 거의 손바닥 하나 정도, 손바닥 하나 정도의 턱이 지고요. 이렇게 시트도 백팔십 도 넘어가고, 그 다음에 단계 조절이 돼요. 이렇게 각도 조절이 되니까 원하시는 위치에 놓고 사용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반대쪽에서도 보면 이제 이런 느낌이세요. 자, 삼 열 리클라이닝을 한다고 해서 평평해지는 건 아니니까 그런 점은 잘 이해를 하셔야 돼요. 나중에 이제 뭐 작업했는데 왜 평평하게 안 되냐 이런 말씀 하시면 안 되고, 그 다음에 사이드 스텝을 보여드릴게요. 자, 메이튼 사이드 스텝 장착한 상태입니다.
어, 스타리아 차량은 <clears throat> 차고가 높다 보니까 이제 어린이나 아이들 그리고 힘이 약한 노약자분들이 타고 내리기가 조금 힘드세요. 그래서 이제 이렇게 사이드 스텝을 장착을 하면 이제 계단처럼 여기를 밟고 그 다음에 밟고 이렇게 올라가서 편안하게 승차하실 수도 있고 하차하실 수도 있어요. 그래서 집에 노약자분이나 어린 아이들이 있는 집은 꼭 필요한 제품이라고 생각하고요. 그리고 제가 몸무게가 구십 킬로그램 정도 되는데 제가 지금 이렇게 뛰어도 이렇게 뛰어도 짱짱합니다. 그러니까는 백 킬로그램 이상 되시는 분들도 걱정 안 하고 쓰셔도 되고, 그렇다고 너무 무거우신 분이 위에서 뛰면 안 되겠죠. 그냥 이제 발 밟고 올라가는 정도로만 사용하시면 좋을 것 같고, 이렇게 사이드 스텝을 장착하면 어, 쉽게 타고 내릴 수도 있지만 드레스업 효과도 있어요. 이 뚱뚱한 스타리아를 약간 날렵하게 보일 수 있는 그런 효과를 가질 수 있어요. 그래서 일석이조의 튜닝이라고 생각합니다. 이렇게 모빌하임, 그 다음에 삼 열, 사 열 리클라이닝, 메이튼 사이드 스텝까지 장착하는데 작업 시간은 하루 맡겨 주셔야 되고요. 예약은 최소한 오 일 전에 주셔야 작업이 가능하십니다. 오늘은 현대자동차 스타리아 라운지 차량이었고요. 다음에 또 다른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